박경화 바오로. 1815년 을해박해가 있은 뒤 11년 만에 전라도 곡성에서 조그마한 일이 원인이 되어 다시 천주교 박해가 일어났다. 이것이 바로 정해박해이다. 일이 터지자 전라도 각지에서 잡힌 신자들은 전주 감영으로 끌려왔다. 전주 감영에서는 이 신자들을 신문과 심한 고문으로 다루기 시작했다. 영장은 교인들을 아예 사람 취급하지도 않았다. 개나 돼지처럼 발길로 툭툭 걷어차기도 하고 머리채를 잡고 이리저리 흔들어대기도 하였다. 어쩌다 기운찬 젊은이가 눈이라도 크게 뜰라치면 반항을 한다고 곤장을 치고 주리를 틀었다. 이 짐승들아, 숨겨놓은 것들을 내놓지 못할까? 이 주리 맛이 어떠냐? 좀 더 세게 틀어줄까? 불호령과 함께 내려치는 채찍질이 무서워 신자들은 사시나무 떨듯 온몸을 떨었다. 겁이 많은 신자들은 더 이상 견딜 수 없어 고백을 했다. 나으리 살려주십시오. 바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서 말해봐. 그들은 십자가, 교리책, 묵주 등이 있는 대로 영장 앞에 꺼내놓았다. 그래, 그것들이 어디서 났는지 빨리 말하렸다. 다시 한번 가을서리처럼 차가운 명령이 떨어지자 신자들은 사실대로 털어놓았다. 이경원과 신태보란 사람입니다. 사실이렸다? 예. 그 말을 들은 영장은 즉시 포교를 시켜 서울에 사는 동정부부 이루갈다의 막내 동생인 이경원 바오로를 붙잡고 한 패는 경상도 상주로 가서 신태보 베드로를 잡았다. 을해박해가 끝난 뒤 10여 년 동안 아무 일 없이 교우들은 여기저기서 조용히 생활을 보내고 있는데 뜻밖에서 신태보가 잡히는 바람에 상주 고을에는 또다시 파도가 일기 시작했고 교인들은 피할 준비를 서둘렀다. 전주 포교들이 신태보를 잡은 것으로 끝났으면 경상도는 별일 없었을 것인데 상주 관원들 때문에 일이 더욱 크게 벌어졌다. 그들은 나라에서 그 많은 천주교인을 잡아 공을 세우는 일이라면 다른 도와 군에 그 공을 뺏길 수 없다고 생각하고 포교들을 풀어 천주교인들을 모조리 잡아들이라고 명령하였다. 이리하여 그 해 4월 말쯤 신자들이 많이 모여 사는 너댓군데 마을을 급습하였던 것이다.
교를 믿은 지 얼마 안 되고 날쌘 교우들은 도망을 하여 목숨을 건질 수 있었지만 대부분은 집이나 길에서 잡혀 상주 감옥에 갇혔다. 여기에서도 다시는 천주교를 믿지 않겠다고 서약하고 풀려나간 배교자가 많아 애석하게 생각하지만 그래도 용감하게 천주교를 증거하고 천주교를 지키겠다는 교우 6명은 대구 감영으로 넘어갔다. 그들은 끝까지 신앙을 증거하다가 사형 선고를 받았다. 그러나 사형 집행 허락이 내리지 않아 무기 옥살이를 하던 중 3명은 옥에서 죽고 3명은 13년 뒤인 1839년 기해교난 때 장렬하게 순교를 하였다. 그 중 한 분이 박경화 바오로였다. 박경화 바오로는 원래 충청도 홍주 양반의 아들로 태어났다. 여보, 이 아이 좀 보시오. 마치 동해바다에서 막 떠오른 햇덩이 같지 않소? 그러게 말이에요. 아마 앞으로 남달리 훌륭한 인물이 될 것이오. 그래야지요. 틀림없이 훌륭한 인물이 되고 말고요. 온 집안 사람들은 입을 모아 기뻐했다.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지만 그 성품이 어질고 착하여 보는 사람마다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경화의 집안은 상당히 부유하고 그러면서 인심을 얻고 존경을 받아왔던 터라 그는 귀여움과 남들의 부러움을 받으며 아무 탈 없이 무럭무럭 자랐다. 그의 맑은 눈동자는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가슴 깊은 곳까지 꿰뚫어 더러움을 깨끗하게 씻어줄 듯 했다. 박경화의 어머니는 이렇게 믿음직스런 아들을 보며 새벽마다 정한수 한 대접을 뒤뜰에 떠놓고 치성을 올렸다. 천지신명이시여, 저토록 자랑스런 아들을 내려주셔서 정말 감사하나이다. 비옵건대 천지신명이시여, 자비로운 은총을 주시어 우리 아들이 훌륭한 재목이 되도록 이끌어주소서. 비옵나이다, 비옵나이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어머니의 치성은 하루도 빠짐이 없었다. 그래서인지 박경화는 갈수록 의젓하고 영특한 아이가 되었다. 고을 사람들은 두 사람만 모여도 경화를 칭찬했다. 그 부모의 그 자식이라더니 박 부잣집 좀 보게. 평생을 살아가면서 남에게 싫은 소리 한 번 않고 남의 어려움을 자기 일처럼 발벗고 해주더니 그 집 아들 역시 작아도 부모를 공경하고 남들에게 대하는 걸 보시오. 보통 녀석이 아니오.
그 집 마나님이 새벽마다 올리는 치성은 어떠하고요? 말이 났으니 말인데 아무리 몸이 아파도 그리고 급한 일이 있어도 아들이 잘 되라고 드리는 치성만은 하루도 빠뜨리지 않는다는구먼. 정말 어려운 일이지. 정성껏 기도를 올리면 하늘도 안다는데 정말이지 가만히 앉아서 그 집이 잘 되었겠어? 경화는 그처럼 온 고을의 자랑이었다. 경화가 5살 때 일이다. 집마당에서 참새떼들이 떨어진 곡시가를 주워 먹고 있는 것을 보고 있는데 하인들이 새총질을 하였다. 경화는 하인들 앞으로 달려가 두 팔을 펴고 가로막았다. 왜 불쌍한 참새를 죽이려 하니? 그만둬. 그리고 그대로 가만히 있어. 경화는 어머니께로 달려갔다. 어머니, 아침에 먹다 남은 고기 한 접시와 쌀 한 주먹을 주셔요. 어머니는 영문을 모르고 물었다. 무엇에 쓰려고 그러느냐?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어머니는 경화에게 쌀 한 줌과 고기 한 접시를 주었다. 경화는 그걸 받아들고 마당으로 달려가 하인을 불렀다. 마당쇠야, 어디 있니? 예, 여기 그대로 있어요. 경화는 아무 말 없이 고기 접시를 하인 앞에 내밀었다. 하인은 당황하여 물었다. 아니, 이건 고기 아니어요. 제가 언제 고기를 달라고 했습니까? 어서 먹어. 요사이 내 얼굴은 핏기가 없어 보여. 자, 어서 먹어. 그리고 앞으론 참새를 괴롭히지 마. 경화는 고기 접시를 하인에게 주고 난 뒤 쌀을 마당에 뿌려주었다. 이 광경을 뒤에서 보고 있던 경화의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천지신명께 감사를 드렸다. 천지신명이시여, 정말 감사하나이다. 세상에 저처럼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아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착하고 어진 마음이 영원히 가도록 지켜봐 주십시오. 박경화는 그처럼 남의 어려운 처지를 동정하고 아파하며 자랐다. 그리고 한번 가르침을 받고 마음먹은 것은 꼭 해내고야마는 강직한 성품도 있었으며 생활은 규칙적으로 해나갔다. 경화의 조그만 가슴 속에는 어떤 불의도 참지 못하는 정의의 피가 도도히 흐르고 있었다. 차츰 나이가 들어 소년티가 나면서부터 경화는 글도 남달리 잘 깨우쳤으며 맑고 깊은 눈 속에는 많은 사람을 이끌 밝은 횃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었다.
박경화는 어릴 때 세례를 받은 교인이 아니었다. 그는 나이가 들어 30살을 넘길 때까지도 천주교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 전통적인 한국 양반 가정에서 귀하게 자란 경화는 글을 읽고 법도를 따라 예의를 배우고 양반다운 채모를 익히며 자랐다. 그런데 33살이 되던 1792년 갑자기 천주님의 말씀에 느낀 바 있어 교를 믿게 되었다. 그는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이 분명 남의 눈만 의식하고 양반다운 행세를 하는 것만이 도리가 아니라는 것을 차츰 깨닫게 되었다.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가 분명 계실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 창조주를 찬양하고 섬기며 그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바른 길일 것이다. 천주님은 어릴 때부터 남달리 용모가 빼어나고 착한 경화를 끝내 그의 품 안으로 감싸 안은 것이었다. 하지만 그는 오랫동안 영세를 받지 못하고 그대로 지냈다. 그때는 나라에서 천주교를 매우 박해하던 시기라 영세를 받는 일이 쉽지 않았다. 그리고 나라에서는 천주교 신자라면 모두 잡아가는 아주 어지러운 때였다. 1795년 나라에서는 주문모 신부를 잡아들이라는 공고가 여기저기 나붙었다. 포교들은 나라 안 방방곡곡을 휩쓸고 다니며 천주교와 조금이라도 관련이 있는 사람이라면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잡아 감옥에 가두었다. 주문모 신부를 잡으려다 실패하자 이번에는 신부가 사는 집주인 최인길 마티아와 주문모 신부를 중국 북경에서 모시고 온 윤유일 바오로와 지황사바 이 세 사람을 잡아들여 심한 고문을 했다. 시뻘건 숯덩이가 활활 타오르는 화로를 갖다 놓고 인두를 새빨갛게 달구어 최인길의 코앞에 바싹 갖다 대고는 겁을 주어가며 신문을 계속하였다. 너는 주문모가 숨어있는 곳을 알고 있으렸다. 만약 바른대로 되지 않다가는 내 몸이 한 군데도 성치 않을 테니 그리 알아라. 어서 말해. 영장의 서리빨 같은 호령에도 바로 코앞에서 시뻘건 혀를 날름거리고 있는 인두 앞에서도 최인길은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당당하게 말했다. 나는 모릅니다. 무엇이 모른다고? 예, 정말 모릅니다. 주문모 신부님은 벌써 며칠째 소식이 없어 저도 몹시 궁금해하고 있는 중입니다. 가만히 듣고 있던 영장은 화가 머리끝까지 올라 펄펄 뛰었다.
저놈이 분명 거짓말을 하고 있다. 저놈의 주둥아리에서 바른 말이 나올 때까지 온몸을 사정없이 지져라. 영장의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옥졸들은 지옥의 사자처럼 인두불로 최인길의 풀어헤친 가슴팍을 사정없이 지졌다. 최인길은 꼼짝 않고 그대로 앉아 입술을 깨물며 천주님, 이 불쌍한 죄인을 돌보아 주십시오 하고 큰 소리로 기도를 했다. 천주님이란 말이 최인길의 입에서 나오자 영장은 저놈이 주문모 행방을 알고 있음이 분명하다. 매우 지져라 하면서 길길이 날뛰었다. 그러나 최인길은 오직 주님을 찾을 뿐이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천주시여, 당신을 사랑하옵나이다. 이 죄 많은 죄인이 당신 앞에 나왔습니다. 샘물보다 더 맑은 영혼을 이 죄인에게 부어 주옵소서. 주님이시여, 이 죄인은 지금 당신 곁으로 가옵니다. 눈보다 더 희고 손보다 더 따뜻한 당신의 품으로 찾아가옵니다. 부디 이 죄인을 뿌리치지 마옵소서. 최인길은 기도를 올리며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았다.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에서 주님의 손짓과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 했다. 비록 육신은 고통스러울지라도 마음은 한없이 행복하고 평화로웠다. 정말 정말 지독한 것. 영장은 입술을 깨물고 혼잣말로 중얼거리면서 할 수 없다는 듯이 인두질을 그만두라고 명령했다. 그때는 최인길의 숨은 이미 끊어져 버린 뒤였다. 지독한 놈, 천주학쟁이는 저리도 모질고 지독한가. 영장은 이맛살을 찌푸리고 혀를 끌끌 찼다. 이렇게 최인길이 죽자 이번에는 윤유일을 끌어들였다. 영장은 방법을 달리하여 윤유일에게는 되도록이면 말로써 달래어 주문모 신부의 행방을 캐내려고 했다. 너는 최가놈처럼 죽고 싶지 않겠지? 이렇게 말할 때 순순히 말해. 주문모의 거처가 어디 있는지 알려만 주면 살려줌과 동시에 후한 상까지 내리겠다. 어서 말해봐. 그러나 굳게 닫혀있는 윤유일의 입은 굳어진 돌조각처럼 좀처럼 열리려 하지 않았다. 혼자서만 말을 거는 영장이 오히려 민망할 정도였다. 가슴이 탈 대로 탄 영장은 입가에 거품을 내물고 소리쳤다. 이 천주학쟁이야. 내 손으로 네 놈의 입을 찢기 전에 스스로 입을 열어 바른대로 대라. 어서.
윤유일은 들은 채도 않고 두 손을 가만히 모은 자세로 꼼짝도 하지 않았다. 이놈이 아무래도 맛을 보아야 입을 열겠군. 여봐라, 어서 형틀을 가져와서 이놈의 사지를 찢어놓아라. 영장의 얼굴은 불그락푸르락했다. 옥졸들은 금방 형틀을 대령했다. 윤유일은 형틀에 올라앉아서도 입을 열려고 하지 않았다. 주리를 틀어라. 뼈가 으스러질 때까지 바짝 틀어. 그러나 윤유일의 귀에는 그 소리가 두렵지 않았다. 천주님의 뜻이라면 갈 길을 즐겁게 가겠다는 마음뿐이었다. 주님을 불렀다. 그리고 간절히 원했다. 사랑의 천주, 자비의 천주시여, 이 마음 다 바쳐서 나아가오니 나를 받아주소서. 은총의 샘이여, 위로의 샘이여, 나를 받아주소서. 거룩한 삼위여, 사랑의 일치여, 모두가 하나 되어 찬미하오니 나를 받아주소서. 구원의 샘이여, 자비의 샘이여, 영원히 나를 받아주소서. 천주만 믿으며 천주만 사랑하며 나아가오니 이 영혼 돌보사 주님의 행복 안에 나를 받으소서. 윤유일의 마음은 하늘을 나는 제비처럼 가볍고 상쾌했다. 옥졸들이 주리를 틀고 매질을 해도 꿋꿋하게 견디어냈다. 굳게 닫힌 그의 입은 끝내 열리지 않았다. 영장은 마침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뜰로 내려왔다. 그는 윤유일의 턱을 치켜들고 악을 쓰기 시작했다. 오냐 이놈아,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이번엔 영장이 직접 주리를 틀었다. 그는 땀을 뻘뻘 흘리며 애를 썼다. 그래도 불지 않겠느냐? 영장 나으리, 아무리 애를 써도 이미 내 육신은 고통을 느끼지 않습니다. 죽을 각오가 되어 있으니 어서 죽이기나 하시오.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윤유일은 영장을 향해 말하고는 눈을 감았다. 여봐라, 찬물을 끼얹어라. 찬물을 끼얹었지만 숨을 거둔 사람이 다시 돌아올 수는 없는 일이었다. 죽은 윤유일의 얼굴에는 행복한 웃음이 감돌고 있었다. 정말 지독한 천주학쟁이들. 이렇게 지독한 놈들은 처음 봤어. 영장은 한 번 더 치를 떨었다. 주문모 신부의 행방을 알기 위해 지황을 끌어들이지 않을 수 없었다. 영장은 마음속으로 이놈은 죽은 두 놈과는 다르겠지. 이놈은 죽이지 않고 끝내 캐내고야 말겠다. 하고 은근히 기대를 했다. 영장의 기대는 곧 실망으로 바뀌고 말았다. 왜냐하면 끌려온 지황도 죽어간 최인길이나 윤유일과 조금도 다를 바 없었기 때문이었다.
그렇다면 다른 방법이 있지. 영장은 지황의 손을 잡고 달래다시피 물었다. 나는 네가 그렇게 어리석지 않은 사람으로 알고 있다. 주문모가 있는 근처만이라도 가르쳐준다면 그 공을 인정하여 벼슬을 주마. 어때? 지황은 오히려 큰 소리로 영장을 나무랐다. 영장 나으리, 정말 딱도 하십니다. 도대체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듣습니까? 분명히 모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도 영장은 입가에 웃음을 머금고 부드럽게 물었다. 내가 이렇게 묻는 것은 네가 주문모의 행방을 알고 있기 때문이야. 한 가지 덧붙여 말해주지만 만약 네가 불지 않으면 수많은 교인들이 너희들처럼 죽어갈 것이다. 어때? 너에게 인간을 사랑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동료를 살려주지 않겠나? 나에게 100번을 물어도 대답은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영장은 다시 물었다. 동료들을 다 죽여도 좋다는 말이군. 너는 다른 사람들보다 죄가 많다. 영장 나으리, 모르는 것을 모른다 해도 죄가 됩니까? 죄가 된다면 죄값을 받을 테니 어서 내리시오. 영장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듯 지황의 손을 뿌리치고 벌떡 일어섰다. 여봐라, 모두 없애버려. 지황도 앞서의 두 교우와 마찬가지로 심한 고문을 받고 매를 맞은 끝에 옥에서 숨졌다. 그리고 이들 세 교우의 시체는 한강에 버려졌다. 이때 윤유일의 나이는 36, 지황의 나이는 29, 최인길은 31였다. 천주학의 지도자 주문모 신부를 찾기 위해 그 많은 신자들을 잡아들이고 이처럼 3명의 순교자까지 내었지만 주문모 신부는 찾지 못했다. 천주교인이라면 모두 잡혀갈 때 박경화도 포교들에게 붙잡혀 옥에 갇히게 되었다. 그는 그때까지 영세를 받지 않은 예비신자였다. 어느 날 박경화는 영장 앞에 끌려나갔다. 너도 천주학을 믿느냐? 천주학을 믿는다면 당장 목을 벨 것이고 믿지 않는다면 돌려보내주겠다. 어서 대답을 해봐. 갑자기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렇게 강직한 인품을 가진 박경화이건만 목에 당장 칼이 들어간다는 말에 피가 마르는 것 같고 온몸이 떨리지 않을 수 없었다. 그만큼 박경화의 믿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정도까지는 굳어져 있지 않았던 것이다. 영장은 박경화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가는 것을 보고 더 큰 소리로 으름장을 놓았다.
네 목숨이 둘이 아니고 하나일진데 꾸물거리지 말고 천주학을 믿지 않는다고 말하지 못할까? 예, 저는 아직까지 천주학의 깊은 교리를 모르며 천주학을 믿지 않습니다. 너는 분명 천주학을 믿지 않는다고 맹세했지. 만약 앞으로 천주학을 믿었다간 용서 없이 네 목을 베어버리겠다. 어서 집으로 돌아가거라. 옥졸은 박경화를 풀어주었다. 집으로 돌아온 박경화는 그날부터 며칠을 혼이 나간 사람처럼 앓아누웠다. 심한 양심의 가책으로 병이 난 것이다. 천주님, 정말 큰 죄를 지었습니다. 칼날이 무서워 순간적인 배반이 이렇게 저를 괴롭힙니다. 내가 그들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나는 천주님을 믿습니다. 진심으로 천주님을 믿습니다. 나의 약한 믿음을 용서해 주시고 앞으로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천주님을 증거하겠습니다. 맹세합니다. 천주님을 믿는다고 맹세합니다. 잠자리에 누우면 온갖 악몽이 밤새도록 괴롭히고 저승사자들이 키득거리며 베갯머리를 지키고 앉아 너 같은 배교자는 우리와 함께 가야 한다. 옷자락을 끌며 가끔 목을 조르기도 했다. 교우들의 실망에 찬 모습이 눈에 아물거려 한시도 마음이 편하지 않았다. 박경화는 진심으로 배교한 것을 후회했다. 천주님의 꾸짖는 소리가 자꾸만 들려오는 것 같았다. 천정에서도 벽장 속에서도 창밖에서도 하늘에서도 천주님의 노하신 음성이 들려오는 듯하여 괴로웠다. 너는 어찌하여 나를 배신하였느냐? 정녕 나를 믿지 못하겠다는 말이냐? 박경화는 그대로 있다가는 분명 미쳐버릴 것 같았다. 그는 교를 배신한다는 사실이 이다지도 무서운 일임을 몰랐다. 집안 사람들은 박경화가 밤늦도록 잠을 이루지 못하고 헛소리를 하며 식은땀을 흘리는 것을 보고 옥에 갇혀 심한 고문을 받았더니 몸이 허약해진 모양이야 하며 약을 다려주었다. 어느 날 밤 박경화가 잠깐 잠이 들었는데 꿈속에 주님이 나타나셨다. 눈이 부셔 감히 우러러보지도 못할 분이 저 먼 흰 구름 위에 앉아 굽어보고 계셨다. 박경화는 그분이 바로 주님이시구나 생각하며 무릎을 꿇고 엎드렸다. 박경화는 주님께 무슨 말을 하려 해도 이상하게 가슴이 답답해지면서 도무지 말이 나오지 않았다. 미친 듯 가슴을 쥐어뜯고 애를 써도 말은 도무지 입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았다. 그의 얼굴은 온통 눈물로 얼룩져 있었다.
바로 그때였다. 하늘에서 너무나 인자하시고 따뜻한 음성이 들려왔다. 괴로워하지 말라. 나는 네가 하고 싶어 하는 말을 이미 알고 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니 다시 내 품으로 돌아오너라. 박경화는 자기 귀를 의심했다. 분명 노하시고 무섭게 꾸짖을 줄 알았던 주님의 음성이 그렇게 따뜻하고 인자하실 줄은 몰랐던 것이다. 그는 주님께 맹세했다. 나를 사랑으로 이끌어주신 주님 정말 감사하나이다. 이제는 죽음도 두려워 않고 주님을 믿겠습니다. 박경화는 꿈에서 깨어나 어찌나 머리가 개운하고 기분이 좋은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하룻밤 사이에 병이 낫고 건강한 사람이 되었다. 집안 사람들은 어저녁까지만 해도 미친 사람처럼 약사발을 내던지던 경화가 밤새 건강해졌으니 반가움과 놀라움에 어쩔 줄을 몰랐다. 박경화는 배교한 죄를 깊이 깊이 뉘우치며 전보다 몇 갑절 묵상과 기도를 열심히 하였다. 그리고 배교를 용서하시고 따뜻하게 타일러 주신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순간적이나마 잊은 적이 없었다. 날이면 날마다 방에 틀어박혀 기도와 묵상으로 시간을 보냈으며 만나는 사람마다 한마디씩 주님의 말씀을 전했다. 나라에서는 신자들을 모조리 잡아들이라는 명이 내려져 있는 때라 경화도 언제 다시 잡혀갈지 모르는 신세였다. 경화는 어떻게 했으면 좋을지 곰곰이 생각해 보았다. 일시적으로 주님을 배신하고 살아왔던 내가 다시 맹세하고 오늘에야 겨우 천주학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었는데 그냥 끌려가서 개죽음을 당할 수는 없지. 좀 더 깊이 공부하여 오묘한 교리를 깨닫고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참뜻을 깨우쳐 준 뒤 죽어야지. 그는 개나리 보찜을 꾸렸다. 더 이상 고향에 살 수도 없으며 천주를 섬기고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하려면 집을 떠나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야 한다. 박경화는 그렇게 결심하고 그 길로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다. 문벌과 본색을 감추고 평민으로 남의 눈에 띄지 않게 교리 공부를 하고 싶었다. 모두 깊은 잠에 빠진 한밤중 박경화는 개나리 보찜 하나만 등에 걸머지고 정처 없는 길을 나섰다. 이따금 먼 곳에서 개 짖는 소리가 깊은 밤 정적을 깨뜨리고 있었다.
언제 자유롭게 천주님을 모실 날이 이 세상에 오려나. 박경화는 길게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돌려 집을 한번 바라본 뒤 총총걸음으로 어둠 속으로 숨어 들어갔다.